요단 도하의 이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출애굽 이후에 그 광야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와 기적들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여정 속에서 몇몇 이방 민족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이방 민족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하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그러다 보니 이방 민족들에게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은 골치였던 민족으로 부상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예로 민수기 이십이 장에 보면 모압왕 발락이 선지자 발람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주를 하라고 명령하기도 합니다. 그런 속에서도 하나님의 많은 기적을 행하시며 저주를 피하고 이스라엘 민족이 가는 걸음마다 동행하십니다. 그리고 그런 소식이 가나안 땅까지 들려오게 되고 그 중에 여리고에서 태어난 토착민족으로서 그 안에 있었던 우상들을 섬겼던 기생 라합이 이스라엘을 도우시는 하나님이 진짜 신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 땅을 점령해 올 것이라는 것을 예견하고 여호수아가 보낸 정탐군들을 숨겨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요단 도하의 기적은 단순히 하나님이 베푸신 기적이라고 보기보다는 하나님께서 하나님만이 유일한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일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통하여 많은 민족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나타내셨습니다. 이처럼 요단 도하의 기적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강하게 만들어버리기 위한 기적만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 있는 일곱 족속을 향해서 하나님만이 제대로 된 참신이시고 하나님은 살아있다는 것을 알리는 의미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린 이유 중에 첫 번째가 애굽에 있는 우상들에게 재앙을 내렸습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내보내지 않았던 바로를 깨뜨리기 위해서 재앙을 내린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하나님의 의도는 애굽에 다양한 신들이 있었는데 그 우상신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두 번째는 애굽 민족과 그 안에서 노예 생활을 했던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 재앙이 무섭고 고통스럽지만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증명으로 나타나기 위해서 재앙을 내렸습니다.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만 출애굽하였다고 우리는 알고 있지만 성경을 자세히 읽다 보면 이방 민족들이 종종 포함되어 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 이방인들은 어찌되었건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그 큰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면서 자신들이 믿었던 신을 버리고 하나님을 유일한 신이라고 믿으며 하나님 앞에 돌아온 놀라운 사람들이었고 출애굽 공동체에 같이 소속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영접하고 나서 신앙생활을 막 시작할 때 하나님의 크고 작은 기적들을 체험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 신앙의 연차가 늘어나면서 하나님께 마음의 신앙생활을 하지만 이전만 못하게 기도의 응답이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던 때 하나님께서 기적을 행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스스로를 나타내길 원하시는 분이심을 성경은 말합니다. 구약에는 성부 하나님이 나타나셨고 신약에 들어서는 예수님께서 자신을 나타내셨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그 예수님이 이 세상의 만왕의 왕으로서 나타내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는 나를 통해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제자들만 남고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올라가는 성전 미문에서 날 때부터 장애를 받은 앉은뱅이를 만나게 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베드로는 미문의 앉은뱅이 사건의 기적을 통하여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라고 외칩니다. 우리 삶의 하나님은 소소하게도 은혜를 베푸시지만 크게도 은혜를 베푸시면서 그 받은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나의 입술을 통하여 자랑하고 증명하라고 하십니다.
요단 도하의 기적을 통해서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함입니다. 요단 도하의 사건과 가장 비슷한 사건으로 홍해를 건넌 사건이 있습니다. 이 홍해 사건을 상기시키면서 요단 도하의 기적을 행하신 하나님은 과거에 홍해를 가르고 건너게 하신 그 하나님이면서 여기까지 인도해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적으로 인도하신 분명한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기적이라고 말씀합니다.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했던 핵심 메시지는 하나님만을 경외하라, 우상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만을 섬겨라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십계명을 주시면서 첫 번째가 우상숭배를 하지 말라였습니다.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여호수아와 엘리야는 하나님만을 경외함으로 섬기라고 하면서 그렇게 못하겠으면 하나님만 섬기든지 우상숭배를 하든지 양자택일을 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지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의 사명대로 간절히 기도드렸을 때 응답을 받으면 할렐루야 기쁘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런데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도 응답이 없으면 낙심을 하다가 시험에 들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하나님을 저버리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의 공통점은 그들의 상황과 여건을 초월해서 어떤 상황이 됐든지 좋을 때도 나쁠 때도 항상 하나님을 경외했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응답이 더디어 마음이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내가 과거에 하나님께 받았던 수많은 은혜들을 기억하며 붙잡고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을 신뢰하는 마음과 경외함으로 기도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요단 도하의 기적은 후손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기적을 알리기 위함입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요단 가운데로 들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궤 앞으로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수대로 각기 돌 한 개씩 가져다가 어깨에 매라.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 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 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돌을 들고 강을 건너서 돌들을 쌓음으로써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가르고 이스라엘 백성을 건너서 가나안에 들어가게 해주었다는 증명의 도구가 되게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위로를 받고 기적을 체험하는 은혜를 받은 후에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배웁니다. 그런데 어릴 때 잘 나오다가 나오지 않는 자녀에게 또는 이웃에게 전도를 할 때 주일 성수만 외치면서 예수님 믿지 않으면 지옥 간다는 율법적인 말만 하지 않는지 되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먹어야 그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따르고 그 후에 율법적인 것도 따르면서 주일 성수도 하고 헌금도 하고 봉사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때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오늘 내가 받은 은혜를 자녀들에게 증거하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